네, 아침의 광장 듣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8시 40분 지났습니다. 연말을 앞두고 대구 지역 기초의회들이 잇따라 해외 연수 계획을 내놓으면서 외유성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민주노동당 대구시당이 기초의회가 외유성 연수를 극복하고 제대로 된 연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제도적 정비가 필요하다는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민주노동당 대구시당 부위원장인 황순규 동구의원 연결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연말을 앞두고 대구 지역 기초의회마다 해외 연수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먼저 그 내용부터 좀 살펴주실까요?
네, 그 기초의회마다 연수계획을 세우는데요.
네.
이게 행정안전부에서 제시한 가이드라인상으로 1인당 책정된 연수 예산이 180만 원 정도로 비슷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장소가 비슷한 장소로 한정지어진 좀 측면이 있고요.
네.
각 기초의회별로 살펴봐도 북구처럼 일본과 함께 호주, 뉴질랜드를 계획하고 있는 곳도 있지만 대부분 기초의회는 일본, 중국, 동남아로 계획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다만 지역 현안인 캠프워커 미군기지 문제와 관련해서 사례를 살펴볼 수 있는 일본의 오키나와 후텐마 미군기지를 방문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남구라든가 해외 연수를 아예 가지 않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서구가 조금은 색다른 모습입니다.
네. 아무래도 비용이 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으로들 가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초의회의 해외 연수에 대해서 해마다 외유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네, 기본 대학생들이나 직장에서 해외 연수라고 하면 도전이라든가 배움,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는 데 반해서 기초의원의 연수라고 하면 외유라는 이미지를 벗어나고 있지 못한 게 현실인 것 같고요.
네.
사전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고 심의를 할 수 있는 제도는 있지만 계획서 제출 시기가 15일 전 정도로 너무 짧다는 것, 그리고 외유성 연수라고 지적이 되었을 때도 실질적으로 못 가게 만들 정도로 강하게 이제 심사위원회가 구성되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네.
그리고 이 대부분 연수 결과도 자료실에 소장 비치하게끔만 되어 있지 주민들과 제대로 공유가 되지 않습니다.
네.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거나 혹은 의원 개인별 보고서를 작성하게 하는 이 강제 조항이 없으니까 이 주민들의 신뢰를 받을래야 받을 수가 없었던 거죠.
네.
요약하자면 심사부터 결과까지 어느 한 부분에서라도 우리 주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과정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 현재 지방의회의 해외 연수와 관련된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 지방의회마다 규정이 좀 조금씩은 다를 수도 있지만 제가 속해 있는 동구의회의 경우에는 공무국외여행 규칙이라는 이름으로 의회 규칙으로 이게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안에서는 여행에 적용받는 적용 범위에서부터 심사 항목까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규정은 있지만 어떤 강제적인 제도적 장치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예. 그리고 이러한 해외 연수가 적절한지 사전에 심사할 수 있도록 돼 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 심사는 그럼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가요?
심사는 출국 15일 전까지 제출하게끔 된 계획서를 바탕으로 여행의 필요성, 여행자의 적합성이라든가 여행 기간 같은 것을 심사하게 되고요. 이렇게 심사하는 심사위원회를 구성하게 되는데 의원과 그리고 대학 교수, 시민단체가 추천하는 자 등으로 구성하게 됩니다.
네.
뭐 인원 차이는 지역별로 이 차이가 있겠지만 7인 이내로 하고, 근데 그 중에서 의원이나 의원이 추천하는 사람이 3명이고 나머지 4명이 대학 교수, 시민사회단체, 대표가 추천한 자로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어떤 그 연수가 이런 심사 과정을 반드시 거치고 떠나신 건가요?
<clears throat> 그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10인 미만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심사를 하지 않는다라는 단서 조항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소규모로 가는 경우에는 애초에 심사 대상이 아닙니다.
네. 네. 생략되는 경우가 많네요.
네.
기초의회 해외 연수의 외유성 논란을 차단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이 심사가 좀 엄격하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기초의회가 외유성 해외 연수 논란을 극복하고 좀 제대로 된 연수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과 방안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네네. 예, 행정안전부에서도 이 공무 국외 여행이 이 효율성을 높이고자 지방의회 공무원 국외 여행 심사 강화를 권고했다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사전 심사와 사후 보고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제도적 보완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변화가 된다고 보고요. 사전 심사 경우에 현재 15일 이전까지 계획서 제출이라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실제 해외 연수 일정을 기획하고 예약을 완료하는 등 이런 시간을 감안한다면 짧은 시간에 불과합니다.
네.
제대로 된 심사가 되려면 적어도 30일 전에는 계획서가 제출되어야지 뭐 일정을 바꾸거나 부결시키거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사후 보고 측면에서도 공공의 재원인 세금으로 다녀온 연수라는 점에서 그 결과물을 누구나 쉽게 공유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통한 공개 조항도 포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인 보고서가 아닌 의원 개인별로도 자기 직무와 관련해서 어떤 것을 배우고 왔다라고 하는 보고서도 반드시 제출하게끔 해야지만 이 사전 계획 단계에서부터 좀 자연스럽게 성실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연수를 계획하는 단계에서부터 비용과 여행사라는 틀에서 벗어나서 의정활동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중심에 놓고 계획을 짜야지만 배울 수 있는 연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연수 자체를 부정적인 의견으로 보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심사에서 그 연수 후에 보고까지 좀 더 투명하게 좀 관리를 해야 할 필요가 느껴지는데 마지막으로요.
네.
이 외유성 논란이 반복되다 보니까 기초의회의 해외 연수가 꼭 필요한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
의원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기본적으로는 저는 신뢰의 문제라고 보고요.
네.
배워야 한다면 개인 돈을 들여서라도 배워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도적 개선과 함께 가야 돼서 가는 게 아니라 공무와 관련되어 필요해서 가는 해외 연수가 되고 지역 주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가게끔 이 사업과 연계가 된다면 신뢰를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연수의 도움을 궁극적으로 받는 사람은 시민들이 돼야 되겠지요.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민주노동당 대구시당 부위원장 황순규 동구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